오늘은 추수감사주일입니다. 한 해 동안 베푸신 은혜 제목들을 감사노트에 기록해 주시고 은혜 제목들을 감사나무에 달아주시기 바랍니다. 2022년 신임 서리집사 추천 안내입니다. 동산 담당 교역자, 지역장, 목자들은 자격에 해당하는 분들을 12월 5일 주일까지 2022년 서리집사로 추천해 주시기 바랍니다. 추천받으신 분들은 신임 서리집사 교육을 수료하여야 임명받으실 수 있습니다. 교적 변경 및 수정 안내입니다. 주소 및 전화번호가 변경되신 분은 사무실로 신청 바랍니다. 남선교회 여전도회 총회 결과를 28일 주일까지 사무실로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교회 가족들의 소식을 참조하셔서 함께 사랑을 나누는 산성 공동체가 되기를 소망합니다.